뭐 봐.
네, 죄송합니다.
있어 없어?
없, 있습니다. <laughs> 네.
그치? 누가 못 믿어?
<laughs> 아니에요.
그냥 날 믿으라고.
알겠습니다.
어?
<laughs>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의정부에 왔죠. 본현장 같은 경우는 의정부시 금오동에 위치해 있고요. 금오동 같은 경우는 이제 신시가지라고 하는데, 저 도청사, 제이청사 저쪽에 앞에 동네가 있고요.
네. 네.
택지개발지구가 있고 그 맞은편에 있는 동네입니다. 여기도 금오동으로 들어가요.
네.
그리고 금오동 같은 경우는 요 앞에 아, 이따 올라가서 보여드릴 테지만 저희 단지 바로 앞에 한 이만 평 땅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옛날 미군 부대였어요.
아, 미군 부대.
네, 지금 철수한 지 오래됐고 거기에 어린이 도서관과 공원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오.
주택은 들어오지 않고요. 이만, 우리 집 앞에 이만 평짜리 공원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동네 자체가 지금 재개발 지역 예, 안에 있고요.
오, 재개발.
지금 플랜카드 막 붙어, 지금 안 보이지만 요 바깥에 막 붙어 있어요. 그리고 들썩들썩한 동네입니다.
맞아요.
지금 저 뒤로는 산도 있고요. 앞으로는 공원도 있고, 초중고 같은 경우는 도보로 중학교, 고등학교 한 십 분 정도, 오 분, 십 분 정도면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또 여기는 이제 지하철이 있잖아요.
그쵸. 네.
의정부는 지하철 가시려면 저희 그 요 현장에서 일 분만 가시면 마을버스가 있어요.
네네. 네.
마을버스 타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 삼 분만, 사 분만 걸어가시면 나가는 버스가 다 있어요. 서울로 나가는 버스가.
그럼 교통 인프라가 엄청 좋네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서울로 나, 그러니까 지하철이 바로 앞에 있진 않아.
네.
아, 그런데 버스를 타고 일 호선을 타셔도 되고요.
그쵸.
그걸 타고 노원 쪽으로 나가셔도 되고, 거기서 외곽 타고선 서울 잠실까지 가는 버스가 다 있어요.
어. 아.
강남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
다 있네요, 그러면.
요 뒤로 다 지나가요.
<laughs> 그렇죠.
음, 그래서 버스 인프라는 괜찮아요.
맞습니다.
지하철은 코앞에 있진 않아요.
네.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도 아니야. 아니야. 도보로 부산까지 걸어갈 수 있지.
아, 갈 수는 있죠.
갈 수는 있지. 멀어서 그렇지.
<laughs> 그렇죠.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고요. 그리고 버스 한 번 정도 이용하셔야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일로 오세요, 너.
<laughs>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한번 올려주세요. 네.
야.
한 개동 삼십여 세대고요. 복층도 있고요.
네.
그리고 테라스 세대도 있고 기준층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칠 층 건물 중에 육 층의 기준층을 보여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나머지 설명은 들어가서 해드릴 거고요. 지금 분양가가 오천이 다운됐어요.
오, 엄청난 할인이네요.
오천이 다운됐습니다. 오천. 예, 오천.
와, 오천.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오천만이 분양가 다운이 됐고요.
오천만 원. 그렇죠.
현 상태에서 분양가 다운하자마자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기다리면 이기는 겁니다.
그쵸.
그죠?
<laughs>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에서 그러죠. 이제 주택가 반등하기 시작한다.
맞아요.
자, 주택은요, 토지 매입비와 건축비가 있는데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오.
마지노선.
네.
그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그쵸.
예, 오천이라는 돈이 다운이 됐고요. 오천이라는 돈이 다운되면 원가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뭐 건물 짓는 분이 어마어마한 돈을 많이 벌 것 같죠? 그렇진 않습니다.
맞아요.
예, 그렇게 막, 야, 나 건물 지었으니까 몇십억 버는 거 아니야?
<laughs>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맞아요.
절대, 절대. 예, 그래서 지금 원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있을 때 잡아가십시오. 조건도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엘리베이터 타고 칠 층 건물 중에 육 층에 올라왔고요. 칠 층 같은 경우는 복층입니다. 복층은 딱 한 세대 남았는데, 그거는 복층이 필요하신 분들은 방도 네 개 정도 나오니까 어, 그거 필요하신 분들은 현장에 오시면 됩니다.
그쵸.
오늘은 복층은 찍어드리진 않고요.
네.
기본층만, 기준층만 찍어드릴 거예요. 제가 조용히 하는 이유는 입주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혹시 피해갈까봐 제가 조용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들어오세요.
네.
전체 소등 같은 경우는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위치해 있고요. 유광 타일로 마무리하셨어요. 밑에도 유광 타일로. 오늘 저희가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촬영을 들어갑니다.
네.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시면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소방장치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 화이트로 큰 장 세 칸으로 되어 있고 밑에 띄움 시공까지 마무리하셨습니다. 사실은 이 현장 많이 와봐서요. 또 여기 사장님들이랑 좀 친해서 뭐 눈 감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laughs> 툭 치면 바로 툭 나옵니다.
네. 아, 그 정도로 익숙한. 음.
의정부에서 뭐 의정부 남양주에서 서울 경기 동북부 의정부 남양주는 누구다?
이천수 프로다.
이천수죠. 예, 저 모르면은 그 저 모르면 이분들은 일 안 못 하신 분들이에요.
그쵸. <laughs> 맞습니다.
어, 자랑 한번 해봤어요.
<laughs> 자연스러웠어요.
어, 자랑, 자랑 괜찮았어요?
네, 멋있었습니다.
어, 괜찮았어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네.
지금 타입은 한 세네 가지 나와요.
아, 타입이. 음.
근데 오늘은 좀 뻥 뚫린 쪽 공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좀 요쪽 방향을 찍어 드릴게요.
아. 네.
바닥 같은 경우는 신형 강마루로 처리하셨고, 이거 대리석 타일 아니에요.
네.
강마루예요, 강마루.
맞아요.
맞아, 대리석 타일처럼 보이죠?
그쵸.
이게 이제 작년인가요? 작년부터 아마 유행을 하는 걸로, 예, 유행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제 기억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 맞아요.
원래 있던 자재에 지졌는지 모르고.
<laughs>
어, 센서등에 불 꺼졌죠? 자, 들어오세요.
네.
방부터 갈게요. 이게 이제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 뒤쪽으로 다용도실 나와 있고요. 삼 번 방은 딱 삼 번 방 사이즈 나와 있죠? 딱 보면 알지?
그쵸. 네.
이천육백, 오백?
이천육백, 오백 예상.
음, 어우, 이천삼백사십팔이다.
아.
이천삼백육십오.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인데 거실이 크기 때문에 삼 번 방이 조금 작게 나왔네요.
네.
그거는 인지하시고 오십시오.
네.
야, 요게 다용도실이에요.
오.
요거는 이제 거실 설명드릴게요.
다용도실 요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신 사이즈 나오죠.
그쵸.
수전 빼놨기 때문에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양 옆으로, 양 옆으로 빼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수동 건조기까지 음, 어, 달아놓으셨어요.
아, 수, 그러네요. 수동 건조기. 네.
속옷 같은 경우는, 아니, 속옷이나 양말 같은 경우는 밖에 널기 좀 그렇잖아요.
그죠.
여기다 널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이제 드레스룸 쓰면 될 것 같다.
맞아요.
그죠?
크기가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딱 그 정도, 어, 정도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입구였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우측으로 이제 화장실, 메인 화장실이에요.
아, 메인 욕실.
예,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 샤워부스 칸막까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유광 타일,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쵸.
유광 타일과 무광 타일의 장단점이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다 있어요.
네. 아, 다 장단점을.
음, 다 장단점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물때 같은 경우는 닦기 용이하고 눈에 보이기도 하고, 무광 같은 경우는 잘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그런 장, 장단점이 있어요.
그쵸. 네.
어, 그리고 수전 같은 경우도 붙여놓지 않으시고 금색으로 <laughs> 어, 이거 강프로 좋아해.
맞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이거.
그럴 것 같아요.
강프로 이렇게 금 엄청 좋아해. 예.
어, 굉장히 럭셔리해 보입니다.
예, 이게 좋아 이게.
<laughs> 맞아요.
그래서 어, 금색으로 된 도금이에요. 진짜 금 아닙니다.
네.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여기 경비 세워야 돼요.
<laughs> 맞아요.
음, 그 이, 이 정도면은 요거 한 세 개면 이거면 사겠.
아, <laughs> 맞아요.
그죠? 어.
그쵸.
상부장 거울 처리해 놓으셨고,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노비타 걸로 비데가 들어가 있고, 있을 건 다 있죠?
그쵸.
음, 요까지 이쁘게 해 놓으셨습니다. 사실은 이게 어, 좀 됐죠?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음.
한 오픈한 지가.
아, 네.
근데 이제 바람이 좀 안 불었어요. 그러다가 요즘 바람이 시원하게 분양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네.
아까 밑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모든 물건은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나중에 우르르 쏟아져 나오면 난리 납니다, 진짜.
그쵸.
어, 자, 여기 이제 주방 설명 드릴게요.
어, 주방 이쁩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가스는 놓여 있지 않습니다.
네.
하이라이트 삼 구로 되어 있고요. 여기 원목 도마까지 드리는데 원목 도마 안 쓰시면 저 주세요.
아, 쓰시지 않을까요? 그래도 <laughs> 있으시면?
아니요, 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시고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하고 그레이로 처리해 놓으셨고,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 크게 나와 있습니다.
<laughs> 그쵸.
밑에 렌지 놓는 공간, 밥솥 놓는 공간 나와 있고요.
네.
쭉 와보세요. 여기 이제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고, 요 안에 팬트리가 있어요.
아, 아, 팬트리가 또 별도로.
네, 요 안에 팬트리가 있으니까 음식들, 뭐 저장할 수 있는 음식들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창고로 쓰시면 되지 뭐.
그렇죠.
어, 음식 창고라든가 뭐 이거 쓰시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에 뭘까요?
요게 그냥 수납장 같은데요.
그쵸. 여기 수납장입니다.
오.
김치 냉장고 놓을 자리가 없잖아요. 그거 어떡하냐?
네네. 거기 들어가 있는 거 아닐까요?
아, 눈치는 빠르네. 김치 냉장고 드릴게요.
<laughs> 아, 빌트인으로.
네, 빌트인으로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양문형 냉장고 놓으시고 김치 냉장고 엘지 디오스 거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옵션이 그러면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아우, 옵션도 괜찮네요.
음. 그렇죠. 양 옆으로 또 수납장도 있으니까 요, 요즘에 요거, 요것도 많이 쓰시더라.
어, 맞아요. 그거 많이 있더라고요.
음, 요거, 요거, 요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 그 이름이 뭐 있었는데 잊어먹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죠. 아니, 슬라이딩 그 수납장이죠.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아, 의외로 생각보다, 생각보다 간편했습니다.
공부 좀 하세요. 맨날 소주나 먹고 다니지 말고.
아, 제, 죄송합니다. <laughs>
아일랜드 식탁 있으니까 이거 식탁 쓰시면 됩니다.
네.
자, 주방 설명 끝났고 거실 맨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네, 두 번째 방에 들어오시면 요게 이제 조금 어떤 분들은 요게 흠이라고 하시는데 요게 팬트리 공간이에요.
알겠습니다.
안쪽에.
어, 안쪽. 아, 그렇죠.
그렇지.
네, 네.
그러니까는 팬트리 공간을 뽑으려고 이렇게 뽑은 건데 이게 장단점이에요.
네.
음, 장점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현장 와서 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저 설명 안 드릴게요.
네.
왜냐면 집 사시는 분들이 워낙 다양, 너, 너 김프로 알겠지만 워낙 다양하시잖아.
아, 그럼요. <laughs>
정말로 어떤 분들은 빗돌고 싫다고 막힌 걸 찾으신 분도 있어요.
맞아요.
희한해요. 그러니까는 <laughs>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어서 제가 설명을 안 드릴게요. 자, 이천칠백이십칠 나오고요. 이렇게 재드릴게요.
네.
이천육백팔십오. 딱 이 번 방 사이즈에서 삼 번 방 사이즈 사이.
그쵸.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중창 처리하셨고, 자, 이러면 이제 방 두 개 설명 끝난 거예요.
그쵸.
어, 설명 끝났고, 그리고 이제 메인 일 번 방으로 가볼게요.
자, 메인 안방 가보겠습니다.
음, 안방으로 쫙 들어오시면 안방 같은 경우는 정사각형으로 뽑아져 있다고 보이죠?
네.
제 사이즈를 재보면 되죠. 자, 삼천이백오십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천이백팔십사, 거의 정사각형.
어, 그쵸.
어, 거의 정사각형이 나와 있고, 에어컨이 없죠?
네.
에어컨은 거실에 하나 있다.
아.
그래서 안방에 없으면 거실 하나 있는 겁니다. 뭐 봐.
네, 죄송합니다.
있어 없어?
없, 있습니다. <laughs> 네.
그치? 너 나 못 믿어?
<laughs> 아니에요.
그냥 날 믿으라고.
알겠습니다.
어? 절 믿으셔야 됩니다.
아, 그렇죠.
여기에 세컨 화장실, 부부 욕실이라고 하는데요.
네.
세컨 화장실에 해바라기 수전 안 나와 있는 대신 일반 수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네.
샤워할 사이즈 충분히, 아주 충분히 되니까 샤워 빵빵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이중, 근데 부부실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응? 요 정도면 뭐 괜찮죠.
그쵸.
응, 요 정도면 사이즈 괜찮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거실 설명을 드릴게요. 주방으로 쭉 들어가 봐요.
네.
여기 거실이에요. 지금 저쪽 거, 이 파란 거 보이세요?
야.
나무들?
네.
여기 공원이 들어와요.
아, 자, 한번 갈까요?
한번 당겨주세요.
한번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쫙 보시면 카메라로 봐봐요.
아,
여기부터 여기 이렇게까지 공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저 뒤에까지 이렇게.
와.
그러니까 한 이만 평 된대요.
와, 부지가 엄청납니다, 진짜.
여기에 그거예요. 그러니까 종합복지센터 같은 거, 어린이 도서관, 뭐 트랙 만들어서 운동장, 그 사이에 공원 해가지고, 사실은 이 미군 부대 자리가, 미군 부대, 미군 애들은 왜 이렇게 땅을 많이 쓴 거야?
아, 그쵸, 그쵸. 어.
<laughs> 미군이라서.
아, 미군에서인가?
<laughs> 네.
그 영국, 영국군은 좀 덜 쓰나?
그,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laughs>
여기 옛날에 미군 부대였고요. 지금 철수한 지 꽤 됐습니다.
네. 그렇죠.
환경실시조사 끝났고요.
네.
지금 공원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벌써 시작을 했죠.
그쵸.
여기에 공원 생기면 여기 정말 좋아지는 거예요.
그쵸. 너무 좋죠.
우리 집 앞에 이만 평짜리 공원 생겨봐요.
그렇죠.
그러면 아, 대박이죠.
그거 완전 영구조망권이잖아요, 여기는.
그렇죠. 여기는 뭐 생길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의정부는 병원이 많죠.
네.
요 뒤에 이제 을지병원이라고 경기 동북부에서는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요.
네.
얼마 전에 개원을 했고, 성모병원, 뭐 병원 많아요. 종합병원.
아까 인프라도 되게 좋네요.
인프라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내에서 멀지 않고 조용한 주택가니까 조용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런 주거지를 원해요.
어, 저도 좋습니다.
너무 시끄러운 거 싫어. 넌 시내 살잖아.
그쵸. 맞아요.
되게 시끄러운 데 살잖아.
<laughs> 맞아요.
그지? 그, 그, 그런 살면서 이런 데 좋대.
아, 근데 제가 살고 싶어서 산 건 아니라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네.
네, 엘이디 등을 마무리 하셨고요. 에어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실에 한 대가 들어와 있습니다. 사이즈 제가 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삼천팔백이십이.
어, 한, 그쵸.
크죠?
넓은,
보통 삼천육백 정도 나오잖아요.
네.
이십 센티미터 요만큼이 더 큰 거예요.
그쵸.
요만큼이 더 큰데 요만큼 차이 커요.
크죠.
근데 어떤 분들은 방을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거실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 추세가 거실이 넓어진 추세예요.
네. 네. 맞아요.
방은 잠만 자는 휴식의 공간이고 거실에서 생활을 하자.
그쵸.
아, 요런, 요런 추세예요.
그쵸.
추세. 예, 추세라서 이렇게 진 것 같아요. 근데 이분도 제가 아는데 건물을 의정부에서 많이 지신 분이에요.
아, 건축,
엄청나게. 요 위에도 한 백팔십 세대 되는 거 한 지었었고, 예, 예.
아, 여기 건축주님이? 오.
여기서 저희가 막 아시는 분인데 아무튼 뭐, 어, 잘 지으신 분입니다. 지금 샤시 같은 경우는 역림도로 이중창으로 마무리 하셨으니까 덥, 지금 덥나요? 바깥에 무대 덥죠?
네, 꽤 덥습니다, 오늘.
여긴 덥죠? 위에 뒤에 산이 있어서 그래요.
음.
뒤에 산이 있으니까 바람이 술술 들어오잖아요.
그쵸.
어, 자, 본 현장 같은 경우는, 음, 분양가 얼마일 것 같아요?
여기 그래도 한 삼억은 넘지 않을까요?
원래는 삼억이 넘었었죠. 원래는 삼억이 넘었었는데 지금 여기는 육 층이고요.
원래는. 네.
여기는 이억 후반이고 저층 같은 경우는 이억 중후반.
어. 어, 굉장히 저렴한데요?
그쵸?
<laughs>
이억 칠천부터예요. 아, 이천, 이억 칠천이백인가 부터예요.
네.
생초, 생애 최초 주택 같은 경우는 이천이면 들어올 수 있어요.
아, 이천만 원이면.
이천만 원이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모질란 옵션 같은 경우가 뭐 있다 그러면 제가 입주 선물로 하나 선물해 드릴게요.
아, 이 퍼센트 찬스.
아, 이 퍼센트 찬스인데 그냥 저기 입주 청소 해드릴까?
<laughs> 네. 아, 뭐 그래도 돼요. 그거는 이제 구독자님들 입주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음, 내가 뭐 공기청정기라도 하나, 어, 선물로 해드리든가 입주 청소도 하나 해드릴게요. 그걸로 해서 입주 청소를 제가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분양가는 이억 후반부터 중반부터 시작을 하고요.
네.
생초 같은 경우는 이천에서 이천오백이면 들어올 수가 있고요.
네.
분양가는 삼억이 안 넘습니다.
아.
모든 층이 복층 빼고, 복층 빼고.
아, 모든 층이 복층 빼고는.
복층도 오천 다운했어요.
오.
음, 그것도 복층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여기는 조금 호재가 좀 있어요. 땅 지분도 많고 하니까 그런 거 뭐 살다 보면 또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 네. 아, 여기는 가성비 갑 현장이네요, 완전.
그죠? 맨날 너 좋다 좋다만 하면 안 돼.
아, 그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구독자들은 정확한 걸 원한단 말이야.
<laughs>
너 맨날 말로 좋다 좋다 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
네.
지금 세, 네 개, 네 개, 다섯 개 남았나요?
그 정도 남았죠.
어, 이거 남았으니까 한번 집 보러 오시고. 자, 항상 말씀드리죠. 어느 물건이나 마지노선은 있습니다. 자, 지금 마지노선까지 왔어요. 전체가 그렇습니다. 전체가.
그쵸.
아, 아진 현장도 있긴 하지만 마지노선까지 왔습니다. 자, 금리도 많이 낮아졌어요. 지금 생초 같은 경우는 조건이 좋고 입주금이 좀 많다 싶으신 분들은 삼 점 후반까지, 삼 퍼센트 후반까지 맞출 수가 있어요.
어, 금리가요?
그 대신 입주금이 좀 있어야 돼요.
오. 맞아요.
입주금이 있으면, 실입주금이 조금 있으면 삼 퍼센트 후반까지 맞출 수, 일 금융에서 맞출 수가 있으니까 전화 한번 주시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오늘 덥긴 하지만 파이팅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의정부시 금오동에서 이프로였습니다.